자, 왔어요, 왔어요. 드디어 왔어요. 회옥쇼코 우리 단발 누님. 혈대야, 혈대 막한다. 여전히 첫 번째 빠따는 제가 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물 야무지게 준비했는데 우리 누님은 가장 마지막으로. 그래서 제일 쓰레기 구회옥 이 삼 인방 제일 쓰레기 얘네부터 고고슛! 얘네들은 뜨면 안 돼. 제발 제발 뜨면 안 돼. 오케이, 일 스택. 다음 이 스택. 저는 야구미가 있거든요. 안 떠도 돼. 이 스택 가자. 이 스택 뜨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이거 어제 저도 재물이긴 한데 뜨면 좋거든요. <laughs> 효이때 효이때 어 간다. 오오오오 종건파 종건파 오 종건파 제발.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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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도 거기서 떴거든요.
覚えときな。消化文庫。
누님 눈이 눈이 갖고도 거기서 떴거든요.
残業は嫌いなので。
ヒューッとやって、ヒュッと。わかんない？変っすね。
우리 누님 이거거다. <laughs> 와, 미쳤다. 와, 힐때 힐때요? 이거거나. 와, 보셨죠 여러분들? 뽑기는 뭐다? 아, 무료 뽑기로 뽑는 게 제맛이다. 야, 이렇게 또 해주를 방어합니다. 지렸죠? 여기서 아, 잔재는 까비 아깝고요. 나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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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첫 번째 주인공님 해주 만 구천 개고요. 뽑기권 이십 장 현질까지 당당하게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느낌이 약물딱지기 좋은데 이 기운 바로다가 여기까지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뽑기 운세 추가하죠. 오, 전광판? 오케이. 자, 일단 가보자. 열 장 가자! 이게 이제 무료겠지? 자, 요거는 무료, 무료라고 치자. 오케이! 오! 오, 뭐야? 야, 흑성 뭐야?
아, 잔재, 아, 잔재 두 개? 오케이. 어, 파르페. 맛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인형 뽑기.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자, 요게 이제 과금한 뽑기겠지? 자, 돈 줬다, 이거는. 오케이. 정합판. 역시 돈 준 건 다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잔재 두 개 먹었으니까. 자, 본게임. 만 구천 개. 육십 번. Let's go! 오케이! 어! 아, 아, 아니야? 아, 와, 잔, 아, 잔재 세, 잔재 세 개야? 오케이, 붕어빵. 오케이. 인형 뽑기. 오케이, 도발 잔재. <laughs> 오케이, 잔재 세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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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육성? 야, 흑섬은 잘 뜨는데. 어? 아, 아, 뭐야. 아. 야, 이거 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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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직 많이 남았다.
福岡文法一年。
<clears throat> 오케이. 오! 진짜, 오. 오케이. 둘 다 터졌고. 아씨. 아! <laughs> 야, 야, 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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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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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캐릭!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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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야, 여기서, 야, 야, 빗나가면 큰일 난다. 제발.
何か叶えたいことがある。
제발.
時代当主として。
여기서 뜨면 돼.
ヒューッとやってひょいったよ。わかんない？センスね。
이거지? 자, 한 분 퇴근시켜드렸고요. 자! 퇴근! 휴! 대리 뽑기. 이 맛이죠. 성공! 자, 가보자. 두 번째 주인공, 해주 이만 이천 개. 이번에도 기운 얻어가지고 퇴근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뽑기권도 없고 운세도 못 보니까 바로 가자! 가자!
오케이, 잠깐만. 오. 자, 자, 빨랑빨랑 퇴근시켜드리자. 자, 잔재 떴고. 자, 잔재는 퇴근시켜드렸습니다. 자, 이제 캐릭터만 하면 된다.
福岡分校いちねん、林道。
자, 우리 세 번째 주인공 앞에서 아쉽게도 퇴근을 시켜드리지 못해서 일 스택을 쌓아왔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퇴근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죠! 오케이! 스택의 힘을 위대했다. 아씨, 이제부터다. 축하드려요. 자, 얻으셨다. 축하드립니다. 얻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얻으시네. 야, 이거를 열 장 만에 그냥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얻어갈 줄은. 잔재 축하드려요. 없던 거 축하드려요. 보셨죠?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얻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야, 왔다, 왔다. 잔재왕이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캐릭터 뜨는 거. 보셨죠? 보셨어요?
俺の術式はサ ポート向け貴様で後 悔はしたくな い。
잔재왕이라고요? 잘 보세요, 똑똑히. 저게 휴대할 때 효있다요 뜹니다. 보세요. 잔재왕이라고요?
かけられるわ。
절할 준비하세요. 당장 절할 준비하세요. 보세요.
弱きを助け、強きをくじく。
보시기만 하세요. 보시기만 하셔요. 아시겠죠? 그냥 보시기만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주먹 떴다! Nice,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떴다, 떴다! 잘 보세요. 뭐, 잔재왕이라고요? 잔재왕이라고요? 똑똑히 눈 뜨고 보세요. 누굴 그냥 잔재로 그냥 잘 보세요.
よし、行くぞ。
네. 잘 보세요.
아! 오케이! 뭐 잔재왕이라고요?
貴様で後悔はしたくない。
잔재요? 누굴 그냥 뭐 해주를 그냥 뭐 제거 아니라고 제가 그냥 막 쓰는 줄 아세요? 기분 나빠가지고 안 되겠네. 떡떡 정말 자세히 보세요. 이거 보세요.
完璧も理不尽も答える義務がどこにある。
보기만 하세요. 아시겠죠? 그냥 보기만. 잠깐만. 아니 씨야 잠깐만 왜 안 뜨냐고. 나 속상해. 어! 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뭐 핏줄의 왕이라고 해요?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세요. 스킵할게요 그냥. 자!
ヒューッとやってひょいったよ。わかんない？センスね。
보셨어요? 이거거든! 오케이. 그래도 일단 뛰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퇴근, 퇴근! 퇴근하라! 우리 다음 주인공님은 회주 사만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전에 또 야무지게 뛰었기 때문에 이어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기 전에 요거를 일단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여기는 웬만하면 일단 캐릭터가 다 좋기 때문에 진짜 한두 개 빼곤 다 좋거든요. 그, 그 한두 개만 아니면 돼. 제발, 제발, 제발. 그 한두 개만 아니면 돼. 한두 개만. 설마 그 한두 개는 아니겠지? 여기에 야바라도 있는 걸로 알거든요? 일단 무조건 시부야만 뜨면 되는데,
俺の術式はサポート向きのけ。貴様で後悔は。
야바라, 그리고 걔 누구냐? <laughs> 시부야 맨 첫 번째 캐릭터. 걔도 나오면 안 돼. 코딱지 <laughs> 여자친구.
ツナマヨ。
걔네만 아니면 되거든? 제발.
福岡分校いちねん。
私のおかげで誰が助かろうと知ったこっちゃねえ。
어? 아! 어! 야, 욕 막히면은 진짜 괜찮잖아. 야, 이 정도면은 십삼 타네. 좋았어. 야, 마침 또 없었던 캐릭터고. 야, 시작이 좋다. 나이스. 이어서 우리 효이때야 때 효이따요 누님까지 뽑아서 퇴근 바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뽑기 가보자. 가자. 어? 공간판?
에이. 무료로 뜬 게 내가 진짜 레전드긴 하구나. 진짜 안 뜨네. 자, 가자. 본게임이다. 가자. 오케이. 어? 나이스. 아. 까비. 안 떴고? 나이스! 오, 오, 오. 이 흑섬 너무 짜릿해. 아, 여기서 캐릭터 뜨면 너무 짜릿하거든요.
ツナマヨ。
자, 퇴근할게요. 퇴근할게요.
ツナマヨ。
퇴근할게요.
覚えときな。福岡文庫。
퇴근할게요.
ヒューッとやってひょいったよ。わかんない？センスね。
퇴근할게요. 퇴근할게요. 자, 이렇게 또 빠르게 퇴근합니다. 이십 번 만에 뽑았습니다. 개지렸죠? 퇴근! 다음 주인공 해주는 거의 한 오만 개 정도 보유하고 계십니다. 뽑기권은 현질까지 하셨고요. 이어서 또 빠르게 퇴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료 해주 보유 중이기 때문에 일 일 뽑기권 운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안 나왔고요. 재물? 재물 어떤 거? 아, 이거? 오케이. 일단 편하게 어 스택 쌓아보자. 나오면 안 된다. 오케이, 파르페. 자, 일 스택. 여기는 야구비가 나오면 좋긴 한데 나오지 마, 씨. 나오면 안 돼. 아씨! 아, 승격, 씨발!
俺の特佐の影坊主は、まずにひきの玉犬だけが与えられる。
안 돼! 씨! <laughs> 야, 씨발, 말이 시간 해버렸다. 아, 일단 한, 일단 한 잔 해. 아, 일단 한 잔 해. 일단 나왔잖아. 어, 일단, 일단 나왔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바라 안 뜬 게 어디냐. 오케이. 자, 가보자. 그 전에, 이거 여섯 장부터 털자. 여섯 장부터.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얍! 아, 까비. 안 나왔고. 자, 이제 진짜로 간다. 지금 까는 거는 무료 뽑기라고 생각하자. 무료 뽑기. 이건 무료 뽑기야. 무료 뽑기. 오, 주먹? 아니, 아니야, 무료 뽑기야. 이거 무료 뽑기. 어, 주먹? 아, 이거 무료 뽑기야. 이거 무료 뽑기.
그래, 이건 무료 뽑기야. 자, 이건 유료 뽑기야. 여기 거는 유료 뽑기야. 야, 종합판 뭐야, 이거. 이거 유료 뽑기야. 오케이, 이거 유료 뽑기야. 이 층. 오케이, 이거 유료 뽑기야. 그렇지. 자, 퇴근 갑니다. 퇴근.
貴様で後悔はした。
퇴근. 퇴근.
よし、行くぞ。
강제 퇴근 가자.
ヒューッとやってひょいったよ。わかんない？センスね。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공님도 퇴근하라고 해도 그렇게 일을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또 강제로 퇴근시켜 드렸습니다. 쉬세요. 오늘 불금입니다. 쉬세요. 퇴근시켜 드리겠습니다. 퇴근! 자, 우리 마지막 주인공. 항상 맡기시면 한 번도 안 떴던 우리 주인공분이고요. 퇴근 오늘은 꼭 가보자. 제발. 자, 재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휘리릭 뿅! 아!
弱きを助け、強きをくじく。
마사카. 야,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일단 풀 돌파했어. 한 잔에. 일단 한 잔에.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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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고. 일단 한 잔에. 여기서 스택 채우면 되잖아. 한 잔에. 삐리릭 뿅! 야! 씨!
国戦。
야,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또 힘든 게 가겠다. 큰일 났다. 야, 이거 또 가겠다, 이거. 자, 일단 일 포. 자, 전광판 안 떴고요. 느낌이 안 좋습니다. 자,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요. 안, 어! 야, 잠깐만. 여기서 자꾸 문 터지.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요. 오케이. 자, 여기는 반대로 이번에 까는 거. 이거 유료 뽑기야. 이거 돈 주고. 이거 돈 줬던 거야, 돈. 아, 돈 주고 까는 거야, 이거 유료 뽑기. 유료. 오케이. 나 이거 유료 뽑기야, 이거. 예, 나 돈 주고 샀어. 나 돈 줬다, 이거. 정당히 이거, 저, 이거 지불했다, 이거. 지불했는데, 씨, 찬장밖에 안 줘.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문제가 어디냐? 사실 거짓말이야. 이게 유료야. 아, 이거 무료였지롱? 이게 유료 뽑기지롱? 씨벌, 안 속네. 하하.
어림도 없다. 암!
휴대, 혀대, 효있다요. 가자, 지금! 오케이, 오케이.
먹혔나? 아, 먹혔나? 아! 먹혔다! 먹혔다! 이거지!
多くの善人が平等を享受。
그렇지! 먹혔다. 먹혔다! 먹혔다!
そのまよ。
시골. 이렇게 하는 거였어.
まずは私らから一本取れ。
개자식아.
あなたは排除されるべき存在だ。
너가 씨발 버텨봤자지, 자식아.
俺の術式はサポートの
よかった。
난 간다, 퇴근, 자식아.
わた。
引き玉で後悔はしたくない。
가자!
さてと、 やっちゃいますか。
아, 씨발! 이거, 이게 맞습니까? 이거 맞아요? 야, 이 개. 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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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뭔가 있어, 진짜. 이거 뭔가 있어. 이거 진짜로 뭔가 있어. 거짓말 아니라. 자, 이렇게 해서 오락실 복귀 사돌파 성공! 우리 주인공분 축하드립니다. 역대급으로 복귀 성공했고요. 아마 레전드로 영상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를 사돌파 찍냐. 와, 진짜 레전드다.